음, 이제 준비를 해놨는데, 어, 지금 이렇게 스탠드에 선생님이 이 낚싯줄로 이렇게 추를 달아놨고요. 그리고, 어, 이런 그 버니어 회사에 나오는 이런 어떤 motion detector라는 장비가 있어요. 얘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센서로 이제 거리를 측정을 해주는 겁니다. 이거 뭐 광고 회사 그런 건 아니고, 어, 거리를 측정해 주는 것이고, 그래서 얘가, 어, 옆에 설치가 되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거리를 이제 측정해서 그걸 이제 그래프로 보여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제 시, 시, 초시계로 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이걸로 최대한 오차를 줄여, 줄여갈 수 있도록 해서 해볼 것이고, 음, 어, 한번 수행해 볼게요. 그러면 네. 아, 봅시다. 얘를 올려놓을 때가, 잠시만요. 책을 좀 들고 왔는데, 어, 이게 사실 너무 가까우면 안 돼요. 너무 가까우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거리를 두고 몇 번의 시행착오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음, 이 컴퓨터에, 컴퓨터 나오나? 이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는데, 어, 얘의 어떤 그 읽어진 데이터 값을 여기 기록할 수 있는 게, 어, Vernier Graphic Analysis, Analysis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선생님이 이따가 이거 보여줄게요. 여기 측정을 하게 되면, 어, 지금 딱딱 소리 들리죠? 일단 측정 시간은 선생님이 얘를 육십 초, 육십 초, 백이십 초, 백이십 초는 많다. 백 초, 백 초로 하고, 어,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간단하게 보여줄게요. 어떻게 되는지. 어, 지금 보면 화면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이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이 위치. 그래서 지금 이 친구가 저 진자 운동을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이제 거리를 이렇게 측정을 하는 것이죠. 딱딱딱딱 하면서, 그죠? 그래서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이게 정확하게 지금 안 나올 수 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좀 조정이 안 돼서 이렇게 나오죠? 얘를 선생님이 조금 손을 봐가지고 다시 보여줄게요.
자, 지금 보면 어, 이 친구 흔들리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어, 이쁜 사인 곡선 형태의 어떤 모양이 어, 체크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얘를 한번 깔끔하게 한번 정지시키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값이 저기에서 이렇게 측정이 되고, 이렇게 한 번의 주기를 어, 재지는, 재지 않고 여러 번의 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아무래도 오차를 최소화하기 때, 하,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기 백 초 되면 마무리 해볼게요. 계속 작동이 되고 있죠. 이 정도만 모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자, 이 샘플이 이렇게 모아졌고, 요 아래를 시작점으로 할까요? 요 먼 곳을 시작점으로 할게요. 먼 곳을 시작점으로 해서 얘를 또 여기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데이터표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 지금 어, 이거는 또 옆으로 가야 되겠다. 두 번째 표. 어, 지금 이 데이터 칠이라 되어 있는 겁니다. 데이터 칠이라 되어 있는 거고, 칠에서 어, 제일 먼 곳을 찾아보면 사 점 사육, 사 점 오사. 여기가 제일 멀죠? 그죠? 음. 근데 지금 이게 보면 속도가 어, 제일 낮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시간 일 점 사오 초, 여기는 일 점 사오 초라 볼게요. 적어봅시다. 어, 우리가 첫 번째 데이터 어, 일 점 사오 초 시간, 그리고 어, 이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 번째, 여기 서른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른 번째 가면 어, 시간이 제일 먼 게 육십사 초, 그죠? 육십사 초. 사 초. 지금 그러면 저기 이제 걸어줄게요. <clears throat> 잘 보이죠? 이렇게 해서 어, 그럼 지금 이 시간 사이를 서른 번 주기가 이제 서른 번을 했으니까 삼으로 삼, 삼십을 나눠주게 되면 계산을 대충 해볼게요. 그러면 계산기 어, 육십사 빼기 육십사 빼기 일 점 사오를 하면 어, 삼십이죠. 여기를 나누기 삼십 그러면 이 점 영팔오 초. 얘는 어, 한 번 주기는 의 주기 t는 어, 이 점 영팔오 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얘 t는 구했고 이 L 값을 구해야 되잖아요. 이 L 값은 어, 여기 줄자가 있어요.
줄자가 있는데 이 줄자를 구해볼게요. 구하게 되면 어, 여기 이제 영 붙어 있는데 아주 정확하게는 구할 수 없지만 약간 어느 정도의 오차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고, 어, 음, 일 점 영칠, 일 점 영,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보고 할게요. 일 미터하고 한 일 미터하고 칠십오, 일 점 영칠오. 정확하진 않지만, 아주 정확하진 않지만 얘의 길이는 어, 저 L은 일 점 영칠오 미터, 일 미터 어, 칠 센티미터하고 오 밀리미터 정도 더 간 것 같아요. 그럼 요거를 넣어볼게요. 계산기 들고 와야 됩니다. 그죠? 계산기 들고 와서 이게 선생님 과목을 이제 시험 칠 때 이렇게 계산기를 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계산기 이제 허용되는 거는 이렇게 카시오의 에프엑스 오칠영 이에스, 이것도 뭐 광고 아니에요. 그냥 요걸 많이 써요. 요걸 쓴, 쓰니까 여러분도 요거 쓰는 방법을 좀 익숙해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해 보면 일단 음, 사 곱하기 파이의 제곱 곱하기 일 점 영칠오에다가 t의 제곱을 나누면 되죠. 이 점 영팔오의 제곱을 나누게 되면 어, 얘는 구 점 칠육이. 아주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결과값은 어, G는 구 점 칠육이 미터 per sec 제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근사한 구 점 팔에 가까운 값이, 구 점 팔까지는 아니지만 가까운 값이 나왔죠. 어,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중력을 측정할 수 있구나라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걸 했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이걸 가지고 우리 학교에 그 가운데 보면 푸코 진자라고 아주 커다란 그 추가 있는데 그 추의 진자 길이도 한번 어, 측정을 해 볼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고, 그걸 이제 과제로 한번 해볼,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음, 일단 여기 위에서 수업은 요걸로 이렇게 마칠게요. 내려가서 한번 어, 진자를 한번 봅시다.
그 마치기 전에 든 생각이 어, 지금 이거를 중력 가속도 값을 추정했으면 이게 얼마나 어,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인지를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 이걸 거꾸로 저 중력 값을 이용해서 이 실길이를 측정했을 때 그게 얼마나 정확한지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것도 확인해 보고 밑에 진자를 해보는 게 어, 조금 더 어, 순서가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중력 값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얘와 얘를 측정해서 이 실길이 값을 역으로 추정하는 겁니다. 재지 않고. 그래서 이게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이 친구를 어, 이 친구 길이를 그냥 바로 조정해서 하면 되겠죠? 어, 이렇게 어, 실 길이를 달리해서 어, 그냥 끊어서 이 끊으면 많이 짧은 끊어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끊어서 어, 이 정도 얘를 묶어놔서 다 할게요. 그래야 되겠다. 음. 얘는 높이가 달라졌으니까 어, 좀 더 올라가 있죠, 그죠? 이거랑 자, 그러면 지금 이 친구가 거의 높이는 맞죠? 맞고 어, 얘를 흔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또 가깝고 네, 측정되고 있거든요. 이 데이터를 한번 다 지우고 들어봅시다. 그래야지 깨끗해질 것 같아요. 저장하고 음. 이렇게 해서 어, 수집을 다시 해볼게요. 시간을 백 초 내나 완료, 수집. 다시 한 번 더 수집. 이게 아주 정확하게 지금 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 대략적으로 알아보는 걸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보여줄게요. 이게 되어 있는지. 저 친구가 흔들리는 걸 얘가 측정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여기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요걸 평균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아마 지금 거리가 조금 이렇게 좀 완만하게 나와서 정확하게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래쪽 피크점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확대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 위에는 좀 잘 안 되고 있죠? 근데 밑에 걸 우리가 이용하면 상관없으니까 요만큼만 해봅시다 일단. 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어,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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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배터리가 없지만 제가 선생님 여기서 보고 할게요. 바로 그냥 여기 보면 어, 이번에는 어, 일 점 일오 초. 첫 번째 거를 일 점 일오 초. 일오 초에서 어, 몇 번을 섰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번째 거 갈게요. 스물 번째 거 가면 어, 스무 번째 게 제일 가까운 게 팔공팔에서 사십 점 삼오 초. 사십 점 삼오 초. 그러면 이게 스무 번, 어, 얘를 t를 구해보면 t는 사십 점 삼오 빼기 일 점 일오 하면, 어, 요것을 우리 스무 번 나눠야 되니까 이십오 하면 어, 얘가 일 점 구육영 초. 얘는 t는 일 점 구육영 초 이렇게 나왔어요. 나오고, 어, 우리 중력값을 이용해서 해보면 지금 여기서는, 어, L에 대해서, 그죠? 정리해 볼까요? 얘를 L에 대해서 정리하면 L은 음, T제곱 G 곱하기 T제곱에 사 파이 제곱을 나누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G 값을 요걸 넣어주고, 어, 구 점 칠육이, 어, 곱하기 T의 제곱은 일 점 구육영 제곱을 하시고 사 파이 제곱을 나눠주게 되면, 어, 얘는 영 점 구오 미터가 나왔어요. 이렇게 했을 때 얘에 대해서 L 값은 영 점 구오 미터. 영 점 구오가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조카가 지금 배터리 다 안 됐나 모르겠다. 아직은 되고 있어요. 영 점 구오. 그죠? 영 점 구오. 거의 정확합니다. 지금 와서 보여줄게요. 응. 이 끄트머리를 딱 대고, 어, 그죠? 이렇게 대고, 이렇게 딱 하면 거의 보이죠? 영 점 구오 되는 거. 이게 정확하게 지금 거기서 보일지 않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거의 영 점 구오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저 중력값을 이용해서 저 진자 주기를 가지고, 어, 밑에, 어, 푸코 진자를, 푸코 진자를 이제 측정을 해볼게요. 푸코 진자 어떻게 생겼는지도 보여주고. 되겠죠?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십 분 남았네.
니 저 촬영하는 거는 올라가.
수고하세요.
응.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아.
언제까지 찍어야 돼?
오케이, 되고 있네. 일단 이 뒤에 있는 게 우리 학교 푸코 진자인데 상혁아 곧 빼가지고 위아래로 쭉 훑어줘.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렇게 하면 되나요?
요거 화면 보면서 빨간색 깜빡깜빡거리면서 촬영되는 거거든. 위아래부터 이게 푸코 진자가 뭔지 한번 보여줘. 오케이, 이게 푸코 진자고, 어, 이 푸코 진자 주기를 이 우리 아까 봤던 이 motion detector로 이렇게 어, motion detector로 이렇게 주기를 확인할 거예요. 확인하고 어, 우리 아까 위에서 이제 중력을 구했던 걸로 역으로 이 진자의 길이를 이렇게 추적, 어, 추측, 이렇게 그거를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화면 안 보이게 한번 할지. 화면 빼가지고 이 화면 나오고
네, 됐어요. 아, 아예 빼요?
이 들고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지금 여기 어, 이 motion detector가 저 진자를 갖다가 이렇게 거리를 측정하고 그 거리가 여기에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를 이용해서 주기를 구합니다. 일단 그러면 중심에 맞춰주고 이렇게 이거 하는 거 나오겠지? 이거 이건 이걸 먼저 나오 찍고 있어? 네. 오케이. 그러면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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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운데 이렇게 튀는 부분은 이게 너무 가까이 오니까 얘가 제대로 된 인식을 못해서 이제 그런 거라서 우리는 어차피 주기만 알면 되기 때문에 피크만 이제 세면 되겠죠. 아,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정도까지. 그러면 처음에 지금 대략적으로 삼 점 육 초, 그죠? 삼 점 육 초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이니까 여덟 번까지 할까? 삼 점 육오 초, 삼 점 육오 초, 삼 점 육 초, 삼 점 육 초에서 오십삼 점 삼오, 오십삼 점 삼오 빼기 삼 점 육 초 해봐. <laughs> 동구.
사십구 점 구.
다시 계산기, 계산기, 계산기 있잖아. 어. 계산기. 오십삼 점 삼오에서 삼 점 삼오 빼기 삼 점 육 초를 하면 사십구 점 칠오가 나오고, 어, 얘가 여덟 번 동안 나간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주기는 육 점 이팔칠오 초. 그러면은 이제 날 찍으면 돼. 그러면 이제 저 주기 값을 이용해서 아까 위에서 구했던 그 중력 가속도 값을 가지고 이 진자의 줄 길이를 한번, 어, 찾아보세요. 그게 오늘 과제입니다. 오케이.